이 차 방정식이 하나 주어졌는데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도록 하는 k의 범위를 구해주세요. 그랬어. 자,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다. 굉장히 중요한 유형이죠. 자, 일단은 이 이 차 방정식은 우리가 함수로 얼마든지 해석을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 그래프를 그려놓고 두 근 사이라는 말이 있어요. 자, 방정식에서의 실근은 그래프상에서의 x절편과 동일하죠. 그래서 여기가 알파, 여기라고 베타라고 하는 두 근이 있다라고 한다면 두 근 사이에 일이 있어 라고 그랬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이 어딘가에 x좌표 일이 있다는 얘기고, 그때의 y좌표, 즉 얘를 에프엑스를 주어진 요 방정식을 함수화하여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원은 음수라는 음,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그래야만 이렇게 두 근 사이에 일이 존재하죠. 그래서 두 어떤 근 사이에 누군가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함수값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음. 원칙적으로는 우리가 어, 판별식 판판축이라 그래서 함수값, 판별식, 그리고 축의 방정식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자, 함수값은 에프원이 음수라는 게 이제 함수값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판별식은 당연히 두 근이 있어야 하니까 어, 우리가 굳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를 하지 않아도 표현이 되기 때문에 하든 안 하든 결과는 동일합니다. 그리고 축의 방정식 역시 축이 일보다 작은 쪽에 있건 일보다 큰 쪽에 있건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만약에 축이 x가 일인 이 지점 일보다 왼쪽에 있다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지. 그래도 어쨌든 두 근 사이 일이 있는 거고, 자, 이번엔 축이 만약에 일보다 큰 쪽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, 이렇게 그려진다면 두 근 사이 일이 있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 역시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함수값만 가지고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더라. 자, 그래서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하고 삼 케이 마이너스 사가 음수다가 되고요. 결국 이 케이가 음, 사가 돼서 최종 결과는 이보다 작다가 나옵니다.